안녕하세요. 지리산 산청에 있는 한고리샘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텃밭에 나와봤습니다. 텃밭 앞에 금계국이 이렇게 피어 있는데, 금계국 옆에 이리 보면 뭐가 이렇게 노란 게 막 감고 있잖아요. 오늘은 이 녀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실 화단에서 이렇게 화초에 얘네들이 감고 있으면 제대로 자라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을 다 뜯어주는데, 요 이름이 뭐냐 하면 토사자라고 하는데, 그 새삼의 씨앗을 토사자라고 하거든요. 근데 우리 보통 보면 겨우살이처럼 어, 다른 나무를 감고 올라가면서 자라는 콩가루 일년생 덩쿨 기생식물이랍니다. 이게 토사자인데, 이게 요렇게 있는데 얘 뿌리가 없이 겨우살이처럼 이렇게 어느 순간인가 이렇게 나와, 나와가지고 달라붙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똘똘똘 말면서 이렇게 올라가서 팔월이나 한 시월 정도에는 여기서 자꾸 하얀 꽃이 이삭 모양으로 핀 뒤에 열매를, 열매가 맺거든요. 그런데 그 열매를 토사자라고 그러고, 줄기나 그 열매를 약재로 쓰는, 한방에서는 아주 귀한 약재로 쓰이는 게 바로 이 토사자입니다. 이 토사자라는 이름은 허리가 아픈 토끼가 이것을 먹고 나았다고 그래서 토사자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그만큼 사람한테도 좋겠죠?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런 얘네들이 완전히 막 어디서 날라오는지도 모르고 뿌리도 없는데 달라붙어서 이렇게 매년 보면은 화단의 꽃들을 이렇게 점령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화단의 꽃으로 봐서는 되게 안 좋은데, 이 녀석 자체로는 되게 사람 몸에 좋다는 거죠. 이렇게 한번 보세요. 가까이 볼까요? 지금 금계국 뒤로는 엄나무가 어떻게 자라서 이렇게 지금 하나 자라고 있는데, 고까지에서 토사자가 이렇게 같이 엉켜 있어요. 네, 좀 화단에 왔는데요.
화단에도 이렇게 작년에서부터인가 이렇게 토사자가 이렇게 날라와서 매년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근데 이 토사자를 제거해주지 않으면 화단에서는 이렇게 말라 죽거든요, 꽃들이. 그래서 요거를 제거해줘야 돼요. 토사자 여기 보면 살짝 보면 이렇게 맺힌 게 보이시나요? 다시 한번. 음. 어, 요 녀석이, 요 녀석이 팔월, 시월이 되면, 음, 여기 팔월, 시월이 되면 열매가 돼요. 이렇게 이 녀석이 딱딱해지면서 열매가 되면서 그게 이제 토사자가 되는 거죠. 보자. 요렇게 뿌리가 없는 녀석이 뿌리가 없는데 요렇게 달라붙어 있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아직 여기는 열매는 맺히지 않고 지금 요거만 휘감고 있는데, 지금 요런 녀석들을 제거해 줘야지만 꽃들이 살거든요. 이렇게 말고 있죠. 이걸 이렇게 두면 얘가 힘들어져서 꽃을 피우기가 힘들어서 어, 이걸 다 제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예, 근데 이게 사람 몸에 좋은 토사자라고 합니다. 근데 이 토사자가 알고 보면 되게 어, 사람한테 좋은 게 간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몸 안에 독소나 노폐물을 배출시켜서 간 해독작용이 있는데, 만성 피로나 간이 좋지 않아서 고생하시는 분이 꾸준히 다려 드시면 효과를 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또 혈관 건강에 좋아서 이 토사자라는 게 약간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혈액순환을 도와서 손발이 차가운 분한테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루테인과 비타민 에이가 풍부해서 눈의 피로를 풀어준답니다. 뼈를 건강하게 해주고 신장 기능을 향상시키고 노화 방지, 그리고 정력 강화, 이렇게 아주 좋은 성, 성향을, 성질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이렇게 토사자라는 요 녀석입니다.
그래서 먹는 방법은 이 가루를 내서 말려가지고 가루 낸 그 분말 그 한 스푼에 따뜻한 물과 꿀을 한 숟갈 섞어서 드시면 좋고, 만약에 이 토사자를 씨와 함께 건조시켰다면, 말렸다면은 한 일, 이십 그램 정도에서 거기다 물 이 리터 정도를 붓고 중불에서 한 이십, 삼십 분 정도 끓여가지고 보리차 마시듯이 하루에 한두 잔 정도 이렇게 꾸준히 드시면 몸에 좋다고 합니다. 만약에 담금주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토사자와 담금주의 비율을 일 대 삼 정도로 해서 육 개월 정도 숙성시킨 후에 하루에 한두 잔 정도 꾸준히 장복하시면 몸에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토사자는 독성은, 독성은 없어서 맛이 맵고 열을 내는 성질이 있다 보니까 몸에 열이 많은 체질은 과하게 섭취하지 않는 게 좋다고 합니다. 요렇게 성질이 어, 오이나 이런 덩쿨식물처럼 똘똘똘 말아가지고 이렇게 붙은 성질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말리면은 요 녀석이 조금 힘들어져요. 이렇게 지금 말려 있잖아요. 그래서 요 식물이 좀 약간 힘들어져요. 토사자가 이렇게 감고 있으면. 그래서 꽃밭의 화초 같은 경우는 요거를 일일이 다 제거를 해주는데, 만약 어, 이렇게 꽃이 아니고 그냥 일반 괜찮은 거라 하면 놔뒀다가 이 토사자를 어, 몸에 좋다고 하니까 한번 복용을 해보시겠다고 하면 팔, 구월 때까지 놔뒀다가 그때 씨가 맺힐 때 그거를 같이 채취해서 말려가지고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기생식물인 토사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